오늘의 사회 이슈를 유창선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현지 시간으로 13일 백악관에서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을 면담하고 대규모 투자에 대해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 계정에 이번 투자는 한국 기업 중 최대 규모로 미국민을 위한 일자리를 수천 개 만들었다고 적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9일 미국 루이지애나주에서 열린 롯데케미칼 석유화학 공장 준공식 행사장에 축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 공장은 석유화학의 쌀로 불리는 에틸렌을 연간 100만 톤 생산할 수 있는 초대형 설비를 갖췄습니다. 총 사업비는 31억 달러로 롯데가 지분의 88%를 투자했습니다. 모바일 결제 서비스 삼성페이가 4월 말 기준 국내 누적 결제 금액 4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출시한 지 44개월 만입니다. 가입자 수는 1,400만 명을 넘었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삼성페이는 지난해 국내 오프라인 간편 결제 금액 중 약 80%를 차지했습니다. 온라인 결제 사용도 꾸준히 증가해 삼성페이 전체 결제 금액 중 약 25%가 온라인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최근에는 우리은행과 협력해 삼성페이 환전 서비스도 출시했습니다. 삼성페이 앱에서 환전을 신청한 후 우리은행 영업점에서 외환을 수령하는 서비스입니다. 미화, 엔화, 유로화 등 총 15종의 통화를 지원합니다. 국내에서 유튜브를 가장 많이 보는 연령대가 50대 이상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앱 분석업체 와이즈앱은 올해 4월 기준 국내 사용자 유튜브 앱 사용 시간을 연령대별로 분석한 결과 50대 이상이 101억 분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10대보다 무려 12억 분이나 많습니다. 국내 전체 유튜브 앱 사용 시간 388억 분 가운데 26%를 50대 이상이 차지한다는 의미입니다. 1년 만에 2배나 늘었습니다. 전 연령대 평균 증가율 50%보다 훨씬 가파릅니다. 하지만 1인 평균 시청 시간은 10대가 월 평균 31시간으로 가장 길었습니다. 자전거를 타던 중 목줄이 풀린 대형견 2마리가 달려드는 바람에 넘어져 무릎 장애를 입었다면 견주가 손해배상액의 70%를 물어야 한다는 민사 판결이 나왔습니다. 부산지법 민사 3부는 피해자 이모 씨가 견주 A사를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소송 항소심 선고 공판에서 A사가 이 씨에게 6,111만 원을 지급하라고 판시했습니다. 이 씨는 2016년 5월 부산 강서구 한 자전거 전용 도로에서 자전거를 타던 중 갑자기 달려든 대형견 2마리를 피하려다가 넘어졌습니다. 이 사고로 이 씨는 오른쪽 무릎 관절 후십자 인대가 찢어지는 상처를 입었습니다. GOODTV NEWS 유창선입니다.